코로나 여파로 실업자가 백이십칠만 팔천 명으로 늘어났고 실업률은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건 이제 이런 통계를 만든 지가 천구백구십구 년인데 이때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세계에서 일 등을 기록했습니다. 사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일등한 게 꽤 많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이시디 회원 평균이 십사 점 팔 퍼센트인데 세 배나 된 것 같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일자리를 찾고 있지만 일자리 공급 부족으로 일을 원하는 노인들 사십삼 퍼센트 정도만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 의뢰 반란 방송 중에서 폐지 줍는 노인 수가 백육십만 명에 달한다는 통계와 깊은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뭔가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되는 어려운 시기에 노인들이 봉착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경제통 십칠 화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경제 용어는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이제 오늘 실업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최근에 이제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그 금년 오월 달 고용 동향, 동향입니다.
예. 예.
여기 보면 코로나 십구 여파로 실업자가 백이십칠만 팔천 명으로 늘어났고 실업률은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건 이제 이런 통계를 만든 지가 천구백구십구 년인데 이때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청년 실업률은 십 점 이 퍼센트로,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이후의 실업률보다 지금 가장 높다. 그 이후에.
그렇죠. 네.
예.
어, 그, 그 다음에 이제 청년 실업자 수가 사십이만 육천 명이라고 그러는데, 청와대에 있는 일자리 상황판 엊그저께 이제 뒤-, 뒤져봤더니 청년층 확장 실업률이 그 공식적인 실업률은 십 점 이 퍼센트인데 청년 실업률이 이거보다 높은 이십육 점 삼 퍼센트, 두 배가 넘습니다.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실업률의 개념, 여러 가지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대표님, 그 정부에서 이제 발표하는 실업률 통계를 보면은 감각적으로 이제 느끼는 그 실업 체감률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게 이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 실업률, 그리고 실업 체감률, 그리고 확장 실업률이라는 용어를 또 말씀하셨어요. 이 내용이 지금 뭐 어떤 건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업률을 이해하려면 먼저 알아야 될 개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인구는 이천십구 년 현재 오천이백만 명입니다.
현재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 지속된다면 이천육십칠 년에 삼천구백만 명으로 감소될 것이 예상됩니다. 우리나라의 전체 인구를 총인구라고 하면 총인구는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비경제활동 인구에 대해서 알아보면 총인구 중에서 취업자도 실업자도 아닌 사람, 일할 능력은 있어도 일할 의사가 없거나 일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취업준비생은 물론 여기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사에 종사하는 주부나 의무 군인이나 학생이나 연로자와 장애인 자선사업 또는 종교단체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경제활동 인구는 비경제활동 인구에 비해서 다시 실업자와 취업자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실업률이라는 것은 경제활동 인구 중 실업자 수를 백분율로 산출한 겁니다. 실업률이 낮을수록 국가의 인력 활용도가 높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고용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실업률 외에 고용률은 취업자 수를 생산 가능 인구로 나눈 건데 이걸 백분율로 산출한 겁니다. 여기서 생산 가능 인구란 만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의 인구를 의미하는데 고용률이 높을수록 국가 인력 활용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업률을 계산할 때는 분모가 경제활동 인구인데 취업률을 계산할 때는 분모가 생산 가능 인구라는 점 두 가지가 서로 틀리게, 어, 계산이 되겠습니다. 체감 실업률이라는 것은 확장 실업률과 동일한 개념입니다. 기존 실업률이 실업과 관련된 실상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우리가 느끼는, 실제로 몸으로 느끼는 실업률을 확장 실업률 또는 체감 실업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체감 실업률에는 현재 알바 등의 단기 근로를 하고 있지만 재취업을 원하는 취업 희망자라든가 최근 구직 활동을 안 했을 뿐인데 일자리를 원하고 있는 잠재 구직자, 구직 노력을 하고 있으나 육아 등으로 당장 시작하지 못하는 잠재적 취업 가능자 등을 포함해서 지표가 작성되고 있습니다. 통계청 발표에 의하면 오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청년층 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를 청년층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청년층 실업률은 십 점 이 퍼센트로 전 연령대, 모든 연령대에 비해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청년층 확장 실업률은 이십육 점 삼 퍼센트로, 다시 말씀드리면 체감 실업률 이십육 점 삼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일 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기준 청년 네 명 중 한 명이 사실상 실업 상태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참 그러네요. 그 얼마 전에 이제 유튜브를 보니까 라면 이제 하나로 예. <laughs> 하루를 버티는 그 영상이 또 인기를 끌었어요.
아,
아, 참, 네.
예, 상당히 이제 조회수가 이게 맞고 이제 청년 실업층들이 이렇게 많다고 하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실업률이나 체감 실업률에 대해서 이제 피부로 못 느끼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유튜브도 보고 뭐 그러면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 이제 우리나라 통계청에서도 발표한 게 이제 뭐 청년 실업자 수가 뭐 사십이만 육천 명?
네.
음.
엄청나게 많은데 뭐 이런 통계들이 뭐 뭔지, 예.
네. 네.
실업률과 체감 실업률 말씀하셨듯이 뭐, 뭐 대비를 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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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이거 사십이만 이천, 육천 명이라는 숫자가 이게 이제 그 이제 공식적인 어떤 실업 숫자고, 근데 이제 참고를 해야 될 게 여론조사나 이런 걸 한 걸 보면 대학생 중 세 명 중에 한 명은 졸업을 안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또 휴학을 하거나 졸업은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좀 좋은 직장을 가지려고 그냥 뭐 그냥 노는 건 아니고 반백수 상태에 있는 거죠.
학교를 계속 다니는 건가요?
네, 그렇죠. 공시생 숫자도 지금 사십에서 한 오십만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정 페이를 받으면서 그 일하는 청년들도 부지기 숫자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군인 수가 지금 전체가 오십구만 칠천 명인데 그 중에 의무병, 의무복무자가 사십삼만 명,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 정부의 공식적인 실업 숫자 사십만 육천 명이라는 건 좀 과소평가되지 않았나.
예. 어, 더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렇고, 이제, 이제 청년 일자리도 문제지만은, 이제 노인분들이 또 이제 상당히 통계학상, 예, 좀 많이 있는 걸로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노인 일자리 문제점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네.
네, 고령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 마당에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세계에서 일 등을 기록했습니다.
같습니다.
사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일등한 게 꽤 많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이시디 회원 평균이 십사 점 팔 퍼센트인데 세 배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먹고 살기 위해서 일자리를 찾고 있지만 일자리 공급 부족으로 일을 원하는 노인들 사십삼 퍼센트 정도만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지난번 의뢰 반란 방송 중에서 폐지 줍는 노인 수가 백육십만 명에 달한다는 통계와 깊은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네.
뭔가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되는 어려운 시기에 노인들이 봉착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디 취직할 데는 없고.
지, 에, 지난 팔 일 행정안전부가 공개한 이천이십 년 유월 말 주민등록 인구 세대 현황 분석에 따르면 올해 유월 말 기준 일 인 가구는 총 팔백칠십육만 팔천 가구입니다.
네. 네.
전체 이천이백칠십구만 일천 가구 중에서 일 인 가구가 삼십팔 점 오 퍼센트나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네.
지난 네, 이천십육 년에 비해 사 퍼센트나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서 일 인 가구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네.
일 인 가구 비중이 가장 높은 기초자치단체는 인천 옹진군으로 오십구 점 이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베이비부머 세대들의 노인층 합류와 기대수명이 길어지면서 가난한 독거 노인 비중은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천 옹진군은 섬이잖아요. 섬에 사는 노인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젊은 층들은 다
그렇습니다.
떠나고 돌아가신 분들 혼자, 예.
빠져나가고 노인들만 그것도 혼자 살고 계시는 겁니다.
이혼하는 숫자도 상당히 많죠.
이혼하는 숫자도.
<laughs>
네, 네.
참 우리나라 일 등한 것도 많고 노인 독거노인도 엄청 늘어나고 전, 전반적으로 예, 좋은 거 일 등한 거는 별로 없고, 예?
음, 심각합니다. 예.
나쁜 거만 계속 일 등하고 있는데 어떻게 <laughs> 이걸 대체를 해야 되나?
아,
예, 소장님.
그러니까 이제 일자, 양질의 일자리 창출이 최고의 복지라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양질의 일자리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점점 더 희박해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죠? 예, 그렇게.
이제 먼저 이제 인공지능이 뭐 의사, 지금 뭐 변호사 이런 전문직까지, 저도 이제 공인회계사인데 공인회계사직까지 다 대체할 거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음.
그다음에 최근에 보면은 이제 최저임금이 올라가면서 동네 조그만 커피숍이나 분식집 같은 데도 키오스크로 이렇게 주문을, 그렇죠?
편의점도 이제 자동으로 하더라고, 사람 없이, 알바 없이.
네, 무인 자동화.
무인.
그 다음에 이제 해외로 빠져나간 공장들이 리쇼어링할 기미는 뭐 보이지가 않죠. 근데 요, 요즘에 이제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면서 기업들도 사람을 안 뽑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언택트 산업 비중이 늘어나면서 이게 점점 일 나쁜 이제 플랫폼 노동자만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은 쓰리디 업종에서 이건 이제 외국인 근로자 자리가 돼가지고 다시 내국인 일자리로 돌아오기는 힘든 현상이고, 자영업자도 오이시디 평균의 두 배가 넘고, 이런 상황에서 일자리가 양질의 일자리가 많이 늘어날 거다.
음. 음. 외국인들이 가기는 힘들고, 예. 음.
이건 참 굉장히 힘든 얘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유일한 탈출구는 지난번에 저희 말씀드렸던 벤처 창업, 이거 이외에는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참
근데 벤처 창업도 근데 젊은이들만 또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젊은이들.
네.
이제 십 점 팔 퍼센트인가요? 십이 점 팔 퍼센트인가요? 아무튼 젊은 청년들 일자리가 좀 뭔가 많이 늘어날 수 있게, 예, 그랬으면 좋을 것 같고.
음. 네. 네.
다 이거는 그냥 뭐냐, 그 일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문제라기보다는 정치권의 문제 같은데, 뭐 정치권에 우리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되는지. 홍보 한 말씀.
뭐 아주 쉬운 얘기로 정치를 잘해야죠.
<laughs> 네.
<laughs> 어, 우리 조상들은 아주 힘들고 어려울 때 두레 정신을 발휘해서 서로 나누고 도왔다고 그럽니다. 단군 할아버지께서도 홍익인간이라든가 제세이화라는 통치 이념을 가지고 국민들을 보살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건전한 국가 운영 철학을 바로 세워야 할 시기가 됐습니다.
음,
사회 지도층들이 노블리스 오블리제 정신으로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보여야 할 것이고, 서로가 믿고 양보하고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려면 조금씩은 양보를 해야 되겠고 이웃을 배려해야 되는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프리카에서 흔히 반투어족의 인사말 중에 우분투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스템 구성 시 사용자가 손쉽게 운영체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를 의미하는 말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우분투, 당신이 있으면 제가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음,
서로 공유하자, 서로 공존하자, 당신이 없으면 난 무의미하다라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우분투라는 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인상말입니다. 인상말.
예, 우분투.
예. 우분투.
예.
네.
<laughs> 좋습니다.
원투. 네.
오늘 방송 우분투.
우분투. 우분투로 마감합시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